아가서 제1장 1 솔로몬의 아가라. 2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. 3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음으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. 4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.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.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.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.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. 오 예루살렘 딸들아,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. 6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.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. 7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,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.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. 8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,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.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. 9 내 사랑아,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. 10 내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내 목은 구슬 꿰미로 아름답구나. 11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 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. 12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. 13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. 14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. 15 내 사랑아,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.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. 16 나의 사랑하는 자야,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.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. 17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.